그러면 과민성 방광 증상에 대한 자가진단 설문지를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1번을 보시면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자기 전까지 몇 회 정도 소변을 보셨습니까?에 대한 질문입니다. 7회 이상, 8에서 14회, 15회 이상 이렇게 질문이 있는데요. 어떤 분들은 정말 15회 이상 본 사람이 있을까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30회 이상 보시는 분도 있고요. 어떤 분들은 5번도 안 보시는 분들도 사실은 있습니다. 정말 1시간에 몇 번 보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심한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안 마려운데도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밤에 자기 전까지 몇 회 정도 소변을 보셨는지에 대한 것들을 체크를 하시는데 꼭 화장실 가지 않더라도 마려운 느낌이 드는 것조차도 사실 체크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정말 마려운 느낌이 들 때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좀 상상 이상으로 많은 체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솔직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2번, 밤에 잠든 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소변을 몇 번을 보셨을까요? 어떤 분들은 한 번 깨서 보는 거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한 번 보는 것도 사실은 야간요의 정의에 들어갑니다. 재밌는 걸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드리면 한 번 보는 분과 두 번 보는 거, 세 번 보는 분의 생존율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도 안 보는 게 사실은 굉장히 건강하신 분들의 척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세 번째, 소변이 마려워서 참기 힘들었던 적이 있을까요? 바로 이게 아까 잠깐 소개해드렸던 급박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정말 참기 힘들었던 적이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것이 바로 과민성 방광의 굉장히 중요한 척도입니다. 정말 참기 힘들었던 적이 있는지, 일주일에 한 번도 없었다? 아니면 나는 한 번도 없었다. 이게 과민성 방광 굉장히 중요한 척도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4번이 오늘 다루고 있는 그 급박성 요실금이죠. 소변이 마려워서 참지 못하고 소변을 실제로 지린 적이 있는지, 지린 적이 있는지 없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제가 이제 병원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이제 어르신들이 오셔서 이 부분을 굉장히 부끄러워서 말씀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나는 한 번도 지린 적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사실 많습니다. 요즘 이것들을 잘 여쭤보면은 사실은 지린 적이 굉장히 많으세요. 왜냐하면 지린 적이 없는 게 아니고 지리기도 전에 이미 소변을 보러 가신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한번 스스로에게는 솔직하게 대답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이것들을 한번 체크하셔서 점수를 한번 매겨보시면 12점 이상이면 중증도입니다. 그래서 병원을 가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